안녕하세요. 저는 기계로봇에너지공학과 십칠 학번 서인혁입니다. 저는 현대모비스 주행선행 로직셀에서 자율주행 선행 연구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자율주행 기술이 양산되기 위해서는 선행 연구, 양산 개발, 그리고 시험평가 검증의 세 단계를 거치는데요. 저는 그 중에서 가장 첫 단계인 선행 연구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자율주행 기술 선행 연구에는 어, 소프트웨어 사양 설계, 그리고 아이디어 도출, 그리고 소프트웨어를 직접 개발, 그리고 시험 차량의 공로 모니터링까지 다양한 일을 하는데요. 어, 이러한 일을 통해서 자율주행 신기술을 개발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 부서에서는 이런 신기술 프로젝트뿐만 아니라 기업과도 협업을 통해서 같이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공모전 그리고 경진대회 수상했던 게 가장 큰 도움이 되지 않았나 싶은데요. 어, 경진대회를 준비하면서 제 역량도 많이 쌓을 수 있었고, 그리고 경진대회를 수상한 이력을, 이력을 바탕으로 어, 제 역량 그리고 제 관심을 객관적으로 표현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취업팀 프로그램 중에 취업 전문가 상담 프로그램이 있었는데요. 어, 저는 피티 면접을 보기 전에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먼저 피티 발표 연습을 하고, 그리고 예상 질문을 받아보고, 그리고 어, 그 자료를 수정하기도 했습니다. 어, 이러한, 이러한 프로그램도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취업을 준비하다 보면 어, 내가 가고 있는 이 길이 이게 맞나? 라는 생각이 자주 들 때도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어, 여러분이 진짜 원하고 진짜 하고 싶은 일이라면은 그 장점을 극대화시켜서 일을 해나가다 보면은 언젠가 그 회사에서 기회를 주는 순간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다양한 학교의 프로그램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동대 화이팅!